그게 없네. 롤러가 없네.
30분 일찍 나와서 운동하는 권경원 선수입니다.
보여주기 싫. 형한테 보여주려고 나왔어. 형 너무 보여주려고 운동한 것처럼 나오잖아요.
아, 근데 시간 잘못 알고 나온 건 아니죠?
저만의 루틴이 있습니다.
아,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.
처음인 거 마냥.
어,
영이 형.
30분 전부터 나와서 이렇게 먼저 몸 푸는.
나 1시간 전부터 나왔는데?
영이 형도 시간 잘 먹어요. 뭐라고? 뭐라고? 아까 전에 몸을 안 풀면 좀 전 좀 그런 게 찌뿌둥해.
몇 살이지?
이제 8, 이제 9.
벌써 하면 어떡해.
벽만 바꾼 거 아니고?
아니, 바닥 바닥.
아, 바닥이랑 벽만 바꾼 거야?
아니 이거 새거 몇 개. 어디서 했어요?
별로 반가워하지 않는데?
일본에서 했어요?
영호이?
예? 얘 진짜 많이 변했어요. 얘 항상 방에 찾아왔거든요? 이제 방에 안 와. 사줘 얘.
화제에 안 돼, 한숨 잤지.
그러니까 바로 자러 간다니까 이렇게. 안 와 방에 이제.
운동 좀 해.
변했어 변했어. 딴 사람 생겼나 봐.
화제 몇 시간? 여기 진짜 축구 혼자 남겨줬다. 야, 나 머리 가져. 형 머리 어디서 했어요?
아, 왜 이상해?
아니 이뻐가지고. 아, 이뻐가지고. 어디서 했어요?
형 수수.
순수.
경원이도 아무리 하는구나.